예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칠월에 우리가 어, 다녀왔었던 필리핀 단기 선교의 주제는 오직 예수였습니다. 어, 기독교 이단도 많고 또 기본적으로 필리핀 땅이 가톨릭이 깊이 자리 잡고 있는 땅이기 때문에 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가르치고 또 선포해주는 또 귀한 주제였습니다. 우리가 믿는 성경은 죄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 누가 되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시대가 되었든지 절대로 바꾸거나 훼손할 수 없는 참된 진리의 말씀이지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직 예수, 굉장히 익숙하고 너무나 잘 알고 너무나 자주 접하는 말씀인데, 그러다 보니 이 놀라운 이 구원, 이 복음을 우리 스스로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보는 이 귀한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희 아버지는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제가 이 사남매 중에 막내인데 그 저희 사남매 중에 둘째 큰 누나가 큰 누나도 목사님이십니다. 어, 근데 이 큰 누나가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그리고 큰 누나도 좀 비교적 어렸을 때 저한테 해줬던 충격적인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어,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갈 때가 됐는데 지금 이 믿고 있는 기독교가 가짜면 안 되니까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들도 이렇게 좀 여러 개 믿어서 좀 약간 보험을 들어놔야 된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 <laughs> 저보다 몇 년 일찍 이 목사 안수를 받은 이 선배님이신데 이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저희 누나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인데요. 그래서 이 어렸을 때 기독교만 믿지 않았습니다. 천주교도 믿고 불교도 믿었던 것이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우리가 이 천국에 가야 될 그 직전의 상황에 왔는데 알고 보니 기독교가 가짜였던 것이죠. 그러면 큰 낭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 보험 형식으로 천주교도 믿고 불교도 믿는 것입니다. 굉장히 기발한 발상이지요. 일단 다 믿고 나서 나중에 진짜에 해당하는 그 종교를 힘입어서 천국에 간다. 기발한 발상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종종 우리가 믿는 이 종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합니다. 모든 종교는 마치 산 정상을 향해서 가는 등산가도 같다. 이런 표현을 자주 쓰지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것인데, 이 세상 사람들 나름대로 정리하고 정의하고 있는 이 종교에 대한 개념이 무엇인지를 좀 정확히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발상입니다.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정상을 향해 나아가는 코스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모든 코스가 조-, 도착하게 될 곳은 이 정상은 한 곳이죠. 정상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종교들도 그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모든 종교는 각자 가는 길, 그 코스는 다르지만 결국 도착하는 목적지는 똑같다, 이런 의미의 표현입니다.
실제로 저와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모태신앙인데 이제 최근에 교회 나가지 않는 친구인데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종교는 다 똑같다. 그냥 내 마음에 들고 내 취향에 맞는 것을 선택해서 종교생활 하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로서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요즘 사람들 정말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취향과 그 기호를 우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존중해 주는 것처럼 종교 역시도 마찬가지처럼 여기는 것이지요. 취향과 기호에 따라 선택하고 존중해 주어야 하는 것, 그게 종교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우리 기독교도 다른 종교들과 똑같은 그 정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수많은 등산 코스 중에 하나에 불과한 종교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지요. 만약 그랬다면 믿음의 선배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눈물과 피를 흘리고 쏟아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다른 종교들과는 정말로 다릅니다. 애초에 같을 수가 없지요. 어디지요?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원을 누리게 될 그곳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영원한 나라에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복음서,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그 시작부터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정확히 설명해 주지요. 그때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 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예수님을 참빛, 진짜 빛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참되다 이 단어는 유일한 이런 의미가 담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진짜 빛이신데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빛이시다 이런 의미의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요한의 이 선포가 우리 기독교에게는 너무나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진리의 말씀 중에 한 구절입니다. 요한이 말하는 빛은 당연히 생명의 빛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상태에 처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우리 죄인들을 어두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 그 자체인 우리 죄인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한 빛이 비추었는데 그 빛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 개의 빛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그 빛이 되시는 참된 빛, 유일한 빛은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참빛, 유일한 빛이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저 이 세상에 깔려있는 그럴듯해 보이는 가짜 빛들 중에 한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지요. 가짜 빛들과는 확연하게 구별되신 진짜 빛, 유일하신 생명의 빛으로서 이 땅에 오신 분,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도 요한이 인식하고 있었던 예수님이지요. 그렇게 오늘 본문을 읽을 때에도 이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장차 우리 모두가 가게 될 소위 천국이라고 불리는 그곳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 곧 있으면 대적들에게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장사되실 것이고 부활하시지요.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시게 됩니다. 그 전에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신 후 저와 여러분이 장차 거하게 될 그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약속하신 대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되면 다시 오실 텐데 그 영광의 날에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들어갈, 들어가게 될 그 영광스러운 나라, 그 천국에 우리의 거처를 미리 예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그 유명한 도마라는 친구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오 절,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인 것이지요. 그때 주님께서 대답하셨던 말씀이 바로 그 유명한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천국으로 가는 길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 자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 이 예수 그리스도로라는 그 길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그 천국에 갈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곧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소위 우리가 천국이라고 부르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이 모든 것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지금 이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그 누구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지요. 예전에 이 어린이 찬송가 중에 구원열차라는 찬송가가 있지 않습니까? 이, 그 찬송가 가사에 의하면은 우리가 이 천국에 가는 그 구원열차에 올라타기 위해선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차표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가 없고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업적도 필요가 없지요. 왜냐하면은 그 구원의 열차에 차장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이지요. 본문 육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이 말씀이, 이 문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것은 앞에서 언급하고 계시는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에 있어서 자신이 유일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해 주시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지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가 되시고 유일한 생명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당연히 모든 종교는 길만 다를 뿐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간다는 표현 오류입니다. 잘못된 것이지요. 우리 주님께서 자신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분명히 선포해 주셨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외에는 길이 없지요. 예수 외에는 참된 진리도 없고 영원한 생명도 없습니다. 이것을 절대로 잊어선 안 되는 것이지요. 요즘 시대는 종교다원주의가 정말 당연한 것처럼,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종교다원주의가 굉장히 상식적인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지요. 다원주의는 다른 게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주요 종교들은 하나님에 이르는 어떤 동등한 그 방법을 제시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뭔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어떤 사상이지요. 앞서 잠시 말씀드렸던 제 친구가 했던 말, 원하는 종교가 있으면 취향에 맞게끔 골라서 그 신앙생활 하면 된다. 이 말은 사실 지극히 종교다원주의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원주의가 요즘 사람들에게 먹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개인의 종교를 타인이 터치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다원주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원주의는 기본적으로 어느 종교도 타 종교보다 영적인 우위에 있다, 이것을 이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동등한 종교에 불과한 것이죠. 그들 입장에서는 전부 다 똑같은 종교로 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 기독교에는 굉장히 위험하고 큰 문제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좀 위험한 발상이지요. 예를 들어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독교라는 종교는 자신들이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든지 사랑하고 얼마든지 추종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고 주장하거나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입장에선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고 천국이 있는 게 절대로 아니기 때문이지요. 예수만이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아니라고 그들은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이런 겁니다. 붓다도 그렇고 마호메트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이 외에도 모든 종교들이 전부 다, 다 똑같은 곳을 향해 가는, 그냥 다를 뿐이지 똑같은 길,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만약 기독교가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다른 곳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천국 못 갑니다. 라고 가르치고 선포하고 전도를 한다면 이것은 편협한, 편협한 것이 됩니다. 광신도인 것이 되는 것이죠. 시대에 뒤처진 종교라는 낙인을 바로 찍어버리는 것입니다. 너네 종교를 우리가 존중해 줄 테니 너네도 남의 종교에 간섭하지 마라. 존중해줘라. 이게 종교다원주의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젠틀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식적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요즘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잘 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개인주의가 강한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것을 존중받는 걸 좋아하지요. 근데 남의 것을 침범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것도 간섭받는 것도 극히 싫어하는 것이지요. 만약에 내 것을 침범당하면 정말로 크게 화를 냅니다. 그런 시대에 이 종교다원주의는 잘 먹힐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가 가장 쉽게 공격받는 부분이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구원의 방편에 있어서 절대로 타협이란 없습니다. 조금의 이만큼의 문을 열어놓는 것도 절대로 용납하지 않지요. 기독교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분명히 가르칩니다. 예수만이 유일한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고 늘 담대하게 선포하는 종교지요. 그런데 이것이 이 세상이 보기에는 때로는 배타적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종교라고 불리면서 왜 그렇게 배타적이냐고, 다른 종교들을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고 주장합니다. 왜 너네만 잘났고 왜 너네만 달라, 다르냐고 이렇게 주장을 하느냐, 이렇게 공격을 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고, 진리라고, 생명이라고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지요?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것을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그 영혼이 유일한 구원의 통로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것에 매달리느라 이렇게 영혼이 죽어가고 있다면 우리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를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몸짓을 불리기 위함이 아니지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진리가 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무이한 분이시라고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지요. 여러분, 영등포역에 가면은 사람들 많은 곳에서 가끔씩 엄청 시끄럽게 전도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요즘은 모르겠는데 그 전에는 이 전철 안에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들이 뭘 외치시죠? 커다란 피켓에 빨간 글씨로 그, 예, 예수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쓰고 엄청 크게 외치시죠. 어떤 분은 이렇게 미니 마이크폰을 차고서 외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귀가 아프도록 외치시죠. 때로는 너무 민폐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그 방법이 조금 우리랑 좀 맞지가 않고 조금 다르고 때로는 불편할 뿐이지 이분들이 전하는 메시지 지극히 성경적이라는 거 여러분 잊으면 안 됩니다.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은 단 한 번도 예수 외에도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조금이라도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된다 늘 말씀해 주시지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정말로 지극히 성경적인 문구입니다. 베드로 역시 이 사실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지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하였더라. 아멘. 애초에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어떤 이름도 우리에게 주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은연중에 저와 여러분 역시 이 다원주의가 자리 잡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더욱이 요즘은 더욱더 악하고 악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기에 더욱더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무장하여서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무엇이 진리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무엇보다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견고하고 굳건한 믿음과 확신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 그 길이 다를 뿐이지 결국 가는 길은 다 똑같다, 이런 잘못된 외침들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무엇이 참된 진리인지, 무엇이 유일한 구원의 방편인지 정확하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간다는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또 반드시 알아야 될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가 되어서 천국에 가는 이 과정에 있어서 우리 인간은 그 어떤 것도 기여할 수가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 구원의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끼어들 틈이 없는 것이지요. 감리교단에는 신인협동설, 신인협력설이라고 불리는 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의 교리입니다. 이 오 대 오는 아니고요. 하나님과 인간이 한 구 대 일 정도로 이렇게 서로 협력해서 구원을 이룬다, 이런 것이지요. 이 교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이런 것입니다. 이 최초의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모든 인간들이 죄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에게 심어주셨던 그 거룩성, 이 거룩을 추구하는 그 경향성이 조금은 남아있을 것이다. 이것을 좀 생각해 두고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에 초대해 주실 때 그래도 이 조금의 우리의 의지, 조금의 우리의 노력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이런 의미의 교리입니다. 조금 이렇게 그럴듯해 보이긴 하지만 사실 우리가 속한 장로교에서는 이 신인협력설이 이렇게 발을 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지요? 우리는 그 존 칼빈이 주장하는 것처럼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이 교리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우리 모든 인간들이 죄인이 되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모든 거룩을 잃었지요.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정말로 비참한 죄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의를 위한, 거룩을 위한 행동, 생각, 선택 조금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스스로 구원하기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해낼 수가 없다, 무능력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증해주는 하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애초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기 때문이지요. 오로지 그 모든 과정들이 예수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엄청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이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것인지 다시 한번 새삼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한 비참한 죄인들이기에 구원에 있어서 너무나 무능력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이라는 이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 주어지게 된 것이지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게 없습니다. 정말로 그냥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 진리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굉장히 바쁘고 또 분주한 또 일상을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겠죠. 그렇게 바쁘고 그렇게 분주한 일상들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쁘고 분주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는 종종 이 놀랍고 위대한 구원의 은혜, 그 감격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받아 누리고 있는 그 구원의 은혜가 절대로 가볍지 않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그 구원의 은혜를 값싼 것으로, 별로 이렇게 가치가 없는 것으로 내 삶을 통해서 만들 필요가 절대로 없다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비록 내 삶이 너무나 바쁘고 분주하고 또 때로는 버겁, 버겁게 느껴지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받아 누리고 있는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지를 늘 붙들고 그 일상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에게 허락된 그 놀랍고 위대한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이 교회에서만, 예배를 통해서만, 찬양을 통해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내게 허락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주말을 지나서 또 우리 삶, 각자의 삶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어쩌면 이번 주보다 더 바쁘고 분주한 일상이 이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붙드시면서 나에게 허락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 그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분명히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그 일상의 삶의 곳곳에서 내게 허락된 그 구원의 은혜, 그 감격을 순간순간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